부천 역세권 신축 아파트 현장이 있어 소개해드릴게요. 현재 잔여 2세대 남아있으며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막힘 없는 거실 view와 8인용 소파를 놓을 수 있는 넓은 거실. 대면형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 2대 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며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장 충분합니다. 안방 포함 다른 방들도 사이즈 아주 크게 잘 나와 있고 버스 정거장은 내 집 앞에 초, 중, 고등학교 도보 6분, 부천역 도보 6분, 은행, 병원, 재래시장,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 좋은 신축 아파트입니다. 분양가 대폭 할인하여 3억대이며 부천 역세권 제일 착한 분양가를 자랑하는 아파트입니다. 실입주금은 1천만 원부터 가능하며 부족 시 추가 대출 가능하니 아파트 매물 찾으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전화주세요. 다양한 매물 있으니 원하시는 위치, 크기 등을 미리 알려주시면 좋은 물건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